이것도 어떤 찐따의 일 요소라고 그러잖아. 찐따들이 왜 상황에 안 맞는 쎄한 표현을 쓰겠어? 왜? 똑같은 이유예요. 나는 솔로 이런 거 나올 때도 이제 어, 흔히 보이는 장면들인데 그런 게 나와. 내가 어떻게 살았고, 그건 결혼 중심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이걸 찍을 게 아니라 지금 왜 이렇게 외로운 거야, 현대 아이들은.
여자들이 근데 조금 더 덜 외로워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지, 붙어, 붙어 있으니까 남자들이.
네.
여자랑 얘기할 때 끊없이 얘기하는 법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또 <laughs> 질문하라. 어? 되묻기 형식으로. 그러니까 방금 형이 한 대로 어 남자랑 여자랑 요새는 다 외로운데 그럼 여자는 왜? 아무튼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관심이 너무 넘친 나머지 자꾸 몸하고 얼굴 이렇게 바디랭귀지 앞쪽으로 향하게 되는 거야. 여자 쪽으로. 오케이? 여자한테 이런 들이미는 습관인데 여자는 이런 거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이게 수그러진 몸 자체가 여자한테 낮은 가치 증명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자랑 얘기할 때는 빼세요. 편안하게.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건 이런 부분이지. 그렇다고 시종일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오버스러운 알파 고릴라형 어떤 그런 것들을 되게 안 되는 거야. 알겠어? 얘기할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편한 자세로 얘기를 하되 중요한 건 너무 이렇게 하지 않는다. 이거를 시종일관 되게 오래 하는 애들도 있거든. 이거 아닙니다. 알겠어? 그리고 또 하나는 얘기할 때 바디랭귀지 전환을 해야 될 때도 있거든. 여자랑 얘기를 할 때 여자가 집중도가 높아지는 것 같아. 그러면은 몸을 잠깐 앞으로 숙여주는 거야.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게 아이 컨택. 그러니까 아이 컨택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해. 아주 중요해. 그러니까 푸시들이 잘 못하는 게 여자 눈을 바라보면서 얘기하는 거야. 근데 여자 눈을 바라보지 못하고 얘기하면은 결국에는 첫 번째 자신감이 굉장히 없어 보여. 오케이? 하나, 시선이라는 건 아무튼 간에 대화할 때 화장 안에 고정이 돼야 되는 순간들이 있거든. 근데 고정이 안 되니까 어 얘가 지금 나와의 대화에 집중하지 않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 오케이? 그러나 푸시한테 더 문제는 뭐냐면 뭐야? 시선을 고정하지 못하니까 시선이 날린다고. 그러니까 여자가 볼 때는 어? 어 불안해 보인다. 이거야. 오케이? 푸시 입장에서는 이거거든. 이거 내가 여자를 쳐다보고 싶은데도 뭐 겁이 나니까 못 보는 건데 이거를 해결하려면 뭐야? 핫플에 가서 여자들하고 실제로 많이 만나면서 어 여자랑 여자를 쳐다보면서 <laughs> 대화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거를 본인 스스로 느끼는 게 굉장히 중요해. 자, 그 다음에 대화를 시작할 때 막 복잡한 이야기로 시작하지 않는 겁니다. 오늘 내가 상당히 어떤 큰 주제로 얘기하겠다 해서 거대한 주제를 갖고 오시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형 같은 경우도 오늘 아까 전에 처음 시작하는 얘기를 할 때 보면 알겠지만 그러니까 외로움 단어 하나 딱 뜨면 그거 가지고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더 포인트는 뭐냐면 사실은 이거야. 그러니까 대화라는 거는 남녀 간의 대화는 특히 어트 기반이거든. 그러니까 네가 여자한테 어트를 잘 못 사면은 내가 뭐 아무리 단어를 딱 띄워도 여자는 거기 호응을 잘 해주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대화가 이어질 수가 없어요. 대화라는 게 서로 핑퐁 치면서 연결돼서 계속 나가야 되는 거거든. 근데 당이 떨어지다 보니까 나갈 수가 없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 당은 어디 생겨? 이 대화를 만들어낸 당은 어디 생겨? 맨 초반에 생긴다고. 오케이? 일 차 여건을 넘어 도달할 수 있느냐 없느냐, 어, 거기서 생기게 된다고. 그래서 그래서 아까 배우에서 흐흐흐 쳐가지고 초반 어트는 무조건 깔아놓고, 아, 이 사람이 나한테 얘기를 하면은 내가 더 얘기를 할 수 있겠다. 얘기를 좀 해줘야지. 어, 궁금함이 생기네. 여기까지 만들어줘야 돼. 알겠어? 그래서 옛날에 형이 뭐 그런 얘기 했을 거야. 뭐, 어, 너는 뭐 바다 한가운데 네가 지금 떨어질 것 같아. 그래서 무인도에 갈 것 같은데 그때 네가 지금 무인도에서 반드시 준비해야 되는 세 개가 있으면 뭐라고 생각해? 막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야. 오케이? 그럼 이거를 여자가 얘기한다고 치면 당이 있을 때는 어, 막 곰곰이 생각한다고. 어, 나 오빠 나는 바다 한가운데만 떨어지면 나는 뭐 물통하고 핸드폰은 무조건 있어야 되고, 어, 그런 다음에 뭐, 뭐 갖고 갈 거야? 마지막 하나.
구명조끼 있어야죠.
구명조끼. 어, 그 구명조끼랑 <laughs> 그 핸드폰하고 그렇게 세 개를 가져간다. 이게 당이 있을 때는 이렇게 막 어, 얘기를 한단 말이야. 관심을 갖고. 그러면서 추가로 오빠는 뭐 갖고 갈 거 같은데, 어, 왜 내가 이렇게 했는데 뭐 웃겨? 어, 오빠는 뭔데 얘기해봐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스파크가 튄다고. 감정에 뭐야, 스파크가 튀게 된다고. 오케이? 근데 노당이야. 그러면은 어, 너 뭐 갖고 갈 거야? 그러면 여자가 그냥 어, 나 그냥 뭐든 갖고 가겠지. 뭐 이런 식으로 나와버린다고. 그러니까 대화를 하고 싶어도 대화가 진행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푸시들이 이제 여자랑 소개팅 할 때 여자랑 어떻게 대화를 해야 됩니까? 막 오천 가지를 인터넷에서 졸라 찾아가지고 갖고 나가요. 여자한테. 근데 여자한테 물어볼 때마다 여자애가 반응이 없어. 어떻게 푸시들은 그 다음 준비된 멘트를 계속 던져. 그러니까 계속 물어보는 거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물어보는데 여자가 지금 당이 있어 없어? 없어. 없으니까 계속 짧아져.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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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혼자 계속 쓰는데 여자는 거기에 대한 답만 해. 그러니까 어떻게 자연스럽게 나는 취조하는 형식이 되고, 취조하는 형식이 되니까 자연스럽게 뭐야? 니디해지는 거야. 상당히 쫓는 느낌을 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쫓는 느낌을 주면서 자연스럽게 뭐야? 니디한 느낌으로 전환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자는 creepy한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소개팅이 망하는 원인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여기서 깨달아야 되는 게 뭐냐면은 절대로 여자랑 얘기할 때 나 혼자서 계속 떠들어대는 거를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알겠어? 그러니까 여자 처음에 당도가 있다고 하더라도 나 혼자 계속 떠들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여자 입장에서는 뭐야? 자기가 할 게 아무것도 없어지니까. 오케이? 관계라는 건 항상 관계의 항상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어디에나 존재해. 얘랑 나랑 간에 어떤 거리감이 있어. 일정한 거리감이 있다고. 오케이? 그럼 이 거리감에서 처음에 어투를 보이게 되면은 여자애가 조금씩 너한테 흥미를 간단 말이야. 그럼 네가 조금씩 거리를 벌려가면서 여자 조금씩 따라오게 해야 돼. 오케이? 근데 푸시들은 혼자 이렇게 떠들어대니까 어 여자 따라오고 싶지도 않고 더 알고 싶지도 않다고. 오케이? 그래서 뭐야 이러면은 여자랑 계속 끊임없이 대화를 이어갈 수. 알겠어? 자, 그 다음에 푸시들은 감정을 되게 그 숨기는 습성이 있어요. 사람을 보고 얘기하는 걸 굉장히 어려워요. 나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우리나라 좀 아쉬운 문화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파티 문화가 없잖아, 우리나라가.
음,
이런 파티 문화를 좀 자주 가졌으면 좋겠어. 그럼 사람끼리 좀 엮여서 대화를 좀 많이 하고, 그러면은 사람과 사람이 만났을 때 솔직히 외국 애들은 기본적으로 특히 미국 애들 같은 경우는 감정 표현하는 게 되게 자연스럽고 많이 하는 편이거든. 물론 거기도 약간 내향성인 친구들이 있어. 당연히 있지만 우리나라의 그것과 비할 건 절대 아니야. 그러니까 사람하고 눈 접촉하는 게 되게 어려운 거야, 기본적으로. 이게 우리나라 남자들은 그게 되게 어려운 거야. 여자들은 그나마 이 그 뭐야 수다 중심적으로 돌아가고 그 여자들끼리 어떤 그 뭉치는 막 그런 문화가 있잖아. 그러니까 항상 만나서 서로 얘기해야 되고 막 커피숍이 가보면은 뭐야, 칠십오 퍼센트가 여자잖아. 가보면 남자끼리 앉아서 얘기하고 있는 건 그렇게 없어요. 어딜 가도. 근데 여자끼리 만나서 앉아서 얘기하는 경우는 굉장히 많이 보잖아. 오케이? 그 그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솔직히 이 시대 남자들은 난 되게 외로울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게, 원래 외로운 게 남자의 숙명이기도 하지만 실질적으로도 이 대인관계에서 오는 어떤 그런 뭡니까? 안정적, 사회적 유대로 인한 안정감, 이런 게 필요한데, 이런 게 필요한데 그게 없는 거야. 그러니까 더 사무치지. 근데 이거는 인터넷 세상에서 풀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안타깝게도. 실제 사람을 만나서 해야 되는 건데. 대화의 기본, 대화를 잘하기 위한 어떤 기본 양식 소양 중에 가장 기본은 내 감정을 잘 표현하는 건데, 이 감정을 잘 표현하려면 어떻게 하겠어? 당연히 사람 많이 만나봐야 돼. 어, 그러니까 이거를 하물며 엄마랑 말하는 연습이라도 해봐. 많이. <laughs> 근데 엄마랑 연습을 하는 건 좀 그렇지, 그치? 그치? 엄마도 별로 안 좋아할 거야. 아, 이 새끼가 지금. 어? 어? 밖에 나가서 여자를 만나야 되는 나이인데 어, 지금 엄마랑 이러고 있는 거 얼마나 싫어. 속 터지겠어. 욕먹으니까, 그치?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그 여자 만나시라고요. 여자가 뭐 어떻게 하냐? 어? 밖에 나가서 여자 만나면 얼마나 좋은데. 알겠어? 그러니까 모르겠어. 실제로 그 여자가 뭘 묻었는지 어떤 사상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일단 남자가 딱 쓰면 그런 거는 뒤로 하고 일단 남자랑 여자도 정상적으로 소통을 하려고 한다고. 그 다음에 이제 간을 보겠지. 이 새끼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봤을 때 베타 푸시 같아. 그러면 이제 자기의 그런 거를 들여오는 거고 드러내는 거고, 어, 이 남자는 그게 아닌 것 같아. 그럼 자기가 숨긴다고. 그리고 세상이 바뀐다고. 남자랑 채널링이 된다고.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솔직히 그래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같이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좀 더 수다적일 필요가 있어. 우리 푸시들은. 기본적으로 좀 수다적이어야 돼. 수다스러워야 돼. 오케이? 왜냐면 나중에 조절하는 건 쉬워요. 나중에 조절하는 건 쉬워. 근데 애시당초에 던질 줄을 모르는데 뭘 어, 말을 많이 하면 여자가 싫어한다는데 뭐 이딴 소리를 하고 있냐고. 너한테 해당하는 얘기 아니야 그거. 알겠어? 말을 잘 하게 되면 나중에 컷해서 조절을 하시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인터넷상에서 이것만 졸라 잘하지. 어, 실제로 만나면 여자 만나면 어, 포들포들 떨면서 안 되는 거예요. 알겠어? 알겠어? 진짜 세상을 사셔야 돼요. 어떤 하나를 완성한다고 완성이 되는 게 아니에요. 뭐야, 네가 예를 들어서 말을 아예 못해. 그래서 이제 소재가 아예 없어. 그러면은 뭐야? 아름답게 형 강의. 제다이 뭐야? 마카 필수 삼 강 이후에 뭐야? 마카벨리 도로직 혼더레블 뉴신으로 봐주시고, 어? 그 다음에 뭐야? 아! 선생님! 기초 화술조차 안 되는데요? 어! 제다이 딱 본 다음에 뭐야? 거기서 어, 많은 루틴들 좀 정리해가지고, 그거 루틴 엄청 많이 나오거든. 그거 가지고 밖에 나가서 응용하면서 쓰는 겁니다. 알겠어? 여자들 만나서 써보고, 어? 내가 이렇게 썼는데도 여자들이 어떤 건 웃네? 어? 어떤 거는 표정이 안 좋아. 어떤 건 반응이 안 좋아. 선별해내는 거야. 그 좋은 것만 계속 돌려 써도 실력이 많이 늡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에요. 오케이? 선생님 직접 배우겠습니다. 압구정 청담 상위 일 퍼센트 핫플에서 흐흐흐 치면서 직접 배울 수 있는 어, 이번 종합반 찾아오시는 겁니다. 알겠어? 그러니까 어, 삼십 대 뭐 사십 대 형님들 이제 회사 다니고 어, 그러다 보면 이제 뭐야 이십 대처럼 막 이렇게 썩 동일한 목적을 갖고 이렇게 서클을 형성하기가 쉽지가 않잖아. 마펜 오면은 리본 들어와서 마펜 오면 그게 형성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꾸준히 달리면서 실력을 키우고 피드백을 또 받아야 되고 그런 것들이 필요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원스톱에 해결하는 거, 어, 리본 종합반 좀 찾아오시는 겁니다. 방에서 막 이러면서 쿵쿵대지 말고, 어. 여기서 또 중요한 한 거지. 내가 말을 하려면 상황에 맞는 바이브가 제대로 나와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당연히 밖에 나가서 연습을 해야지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어떤 찐따의 일 요소라고 그러잖아. 상황에 안 맞게 쎄한 표현하는 거. 찐따들이 왜 상황에 안 맞는 쎄한 표현을 쓰겠어? 왜? 똑같은 이유예요. 그러니까 교류가 없다 보니까 어떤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쎄한 얘기를 하는 거야. 뭐 말인지 알겠어? 뭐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 어, 앞에서 좀 빼먹었는데 뭐냐면은 감정. 그러니까 내 감정을 잘, 그러니까 여자를 잘 꼬실 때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여자 감정을 형이 잘 긁어줘야 된다고 그러잖아. 그치? 근데 여자의 감정을 잘 긁어주려면 그 감정에 대한 이해를 내가 먼저 할 수 있어야 되거든. 근데 찐따들은 이게 졸라 떨어져. 그러니까 찐따가 그 감정이 아예 없는 게 아니라 찐따도 감정이 있어요. 감정도 있고, 뭐야, 로망도 있고, 모든 게 다 있어요. 근데 이거를 잘 표현하지 못하는 게 문제거든. 사람들과 대인관계를 안 갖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야. 특히 여자들과. 알겠어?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 말을 잘하려면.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처음에 여자랑 얘기할 때는 아까 형이 오천 개라고 예를 들었는데 그건 그냥 웃자고 한 소리고 십오 분 정도는 충분히 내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는 여자 끌어갈 수 있게끔 얘기를 항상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알았어? 이거는 뭐 고수들도 마찬가지야. 고수, 고수는 이제 여자 많이 꼬시니까 그게 루틴화 돼가지고 그냥 내면화 됐지만 푸시들은 그런 게 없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준비를 하셔야 돼. 루틴 스택을. 오케이? 이거 형이 카페에다 어떻게 짜야 된다고 말해놨으니까 항상 루틴 스택을 짜셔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여자랑 대화가 잘 이루어지려면 기본적인 두 요소는 내가 말할 소재를 충분히 갖고 있는 거. 오케이? 그러니까 루틴 거리가 있어야 되고, 어, 겜빗이 있어야 되고, 오케이? 또 하나 뭐야? 여자가 어트가 박혀야지만 그게 상황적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어. 이 두 개를 갖고 가야 되는데 푸시들의 문제는 이 둘 다가 문제인데 특히 그 중에서도 뭐야? 대화 소재는 당연히 없을 거야, 푸시들. 그리고 폼에 맞지 않는 대화를 얘기들을 해 자꾸 여자 만나는데. 어, 지금은 너무 빠른 대화나 나중에 나와야 될 얘기다. 그렇지? 그래서 푸시들의 이제 가장 큰 문제가 약간 이런 거야. 여자 만나. 이거는 보통 이제 나는 솔로 이런 거 나올 때도 이제 어, 흔히 보이는 장면들인데 그런 게 나와. 내가 어떻게 살았고 무슨 일하고 이게 먼저 나오잖아. 그게 이게 뭘 할 수 있냐면 그건 결혼 중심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다른 로맨스를 쌓기보다 그런 걸 빨리빨리 보여서 거기서 선별해라 이거거든. 근데 연애 시장은 그게 아니란 말이야. 연애 시장은 여자가 충분히 얘를 보고 판단할 시간이 있단 말이야. 얘를 보고 판단해 버린다고. 그런 걸 보기도 전에, 그러니까 어트를 박지 못하면 그런 걸 보기도 전에 뭐야? 컷해버린다고. 근데 그런 거는 그런 얘기를 하지 않거든. 하지 않아. 실제로 여자 꼬실 때. 어, 내가 안녕하세요. 제가 무슨 사실 뭐 어, 무슨 회사를 다니고 무슨 학교를 나왔고 제가 어릴 때 어떻게 공부를 열심히 했고 이렇게 살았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열심히 성실히 살았으니까 저를 만나주실래요? 이거 아니란 말이야. 이렇게 안 한다고. 촛대는 거야. 누구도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근데 푸시들은 나와서 막 그런 얘기를 하려고 그런단 말이야. 그 또 하나 뭐냐면은 소개팅 프로그램 보면은 여자애들이 기본적으로 얘기를 준비를 들을 준비가 돼 있어요. 그 얘기를 되게 막 유심히 잘 들어주고 그러고 자기 얘기도 막 해. 그러니까 의뢰 그렇게 할 거라고 착각을 해. 근데 현실 세계에 나와서 핫플에 가보면은 여기는 야생이잖아. 냉정한 세계잖아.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네 얘기를 아무도 그렇게 안 들어줘. 알겠어? 그 모든 건 어떻게 기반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그래서 형이 늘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사실 푸시들은 그런 거 모르고 그런 데서 뽕 차고 어, 나 정도면 괜찮아 하고 나가가지고 어, 연애시장 뭐야 핫플 나가면 여자한테 말 걸면 냉엄한 현실을 깨닫고 이제 좌절하게 되지. 그리고 이제 들어가서 욕하지. 핫플 나가는 것들은 나쁜 것들이다. 어, 거기는 발라당 까진 여자들 나온다. 이거 빙의되는 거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두 가지 항상 신경 쓰셔야 돼요. 어틀을 일단 박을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알고리즘을 아셔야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오케이? 그래서 그거 꼭 배우셔야 되는 거고. 두 번째, 두 번째 뭐야? 말할 준비를 꼭 해서 여자를 만나러 나가셔야 돼요. 알겠어요? 그래서 선생님, 저 정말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뭐야? 제다이 배우셔가지고 좀, 어, 참조해서 해서 하시는 겁니다. 알겠지? 아름답게 파이팅 하는 거예요.